할 차례가 됐어. 지안이.
지안이를 주세요.
지안이에게 꾀돌이 과자를 주세요. 꾀돌이 과자를 달라.
형님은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네. 지성이요?
포켓몬 카드 주세요.
지성이는 여기 있습니다. 포켓몬 카드. 이름 뭐야?
뜯어요.
창공 스트림이래. 뜯어보세요.
한국크림.
뜯을 수 있어요?
네.
오, 손에 힘이 세졌군요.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보여주세요.
태우진의
태우진의.
그릴기, 노리카, 스투코, 슈퍼볼, 전용.
오, 끝.
응.
지성이 마음에 드는 카드는 뭔가요?
맘에 드는 가루 태우진의.
태우지가 내가 마음에 들어요?
응.
왜요?
태우진의 없는 태우진의 진화 포켓몬 있었는데 태우진애가 나왔어.
아, 그러네. 태우진의 진화 포켓몬 뭐 있지?
다 태우진의.
다 태우진의.
뒤로 자기 와일드다. 노스타. 1.
짠. 신기한.